제대로 설명받지도 못한 채 무리하게 체결한 계약, 이제 와서 취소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후니로TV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후니로TV의 김기훈 변호사입니다. 자, 오늘은 계약을 취소하는 방법, 일방적으로 우리가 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지, 어떠한 사유가 있어야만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계약을 취소하고 싶다라는 것은 계약을 없었던 것으로 만들고 싶다는 것으로 보이는데, 법리적으로는 무효, 취소, 해제, 해지가 전부 달리 해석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계약을 취소한다라는 의미에 그냥 동일한 것처럼 오해하고 계신 것 같은데, 무효와 취소는 계약 당시부터 어떠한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애당초에 무효 또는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해제와 해지는 나중에 문제가 발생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계약 당시부터 사기를 당했거나 어떤 압박을 받아서 계약을 체결했다면 그때부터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러한 경우에는 계약을 취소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는 것이고, 이와 달리 계약 당시에는 별다른 문제가 없었는데 나중에 어떠한 문제가 발생한 경우, 즉 잔금을 주지 않았거나 임대차 계약에서 월세를 3개월 이상 지급하지 않았거나 또는 약정한 내용에 위배되는 행동을 했거나 아니면 사정이 심각하게 변동했거나 이런 경우에는 해제, 해지가 논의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서로 다른 것들 중에 오늘은 취소, 그 중에서도 계약 취소와 관련돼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약 취소는 이제 법이 정한 것에 해당해야만 우리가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하고 싶을 때 언제든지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즉 법률 규정에 이러이러한 경우에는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규정한 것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법률 행위를 취소할 수가 있는 것이고, 당연히 이러한 경우, 즉 법률 규정에 해당하지 않는 경우에는 일방적으로 우리가 계약 취소를 할 수는 없습니다. 쉽게 말해서 취소 사유가 있어야만 우리가 취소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약관계를 논하는 민법에 명시하고 있는 취소 규정 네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한 능력자인지 여부를 확인하셔야 합니다. 제한 능력자, 즉 미성년자 또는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예전에는 금치산자 이렇게 표현했었죠. 지금은 이제 후견인이라 표현하는데, 어쨌든 미성년자, 피성년 후견인, 피한정 후견인 모두 제한 능력자로서 일정한 경우 법률 행위를 취소할 수 있다고 민법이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한 능력자에 해당하는 행위를 취소하고 싶으시다면 이 관련 민법 규정을 확인하셔서 이에 해당하는지, 내가 취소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법률 행위 내용의 중요한 부분에 과연 착오가 있었는지. 쉽게 설명드리자면 내가 처음에 알던 것과 나중에 확인해 보니까 명백히 다른 상황이라면 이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었던 것이죠. 아니, 난 처음에 계약을 체결할 때 분명히 이런 내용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전혀 다른 내용이 써있고 전혀 다른 사실관계가 있었다면 이는 중요 부분에 착오가 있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법률행위 내용의 중요 부분인지 여부가 또 쟁점이 되겠죠. 그래서 중요 부분에 해당하는 내용에 착오가 있었다면 계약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기의 착오라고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내가 이러한 동기 때문에 계약을 체결하겠다고 열심히 언급했었고 너도 알고 있었는데 실제로 보니까 전혀 다르네. 이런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민법 제109조에 따라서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계약 당시에 인지하고 이해하고 알고 있었던 것과 나중에 다른 부분이 있었다면 그것이 일단 중요 부분에 해당하는지를 확인하시고 명백한 착오인지 그것에 대해서도 확인하신 다음에 민법 제109조를 확인하시고 취소 주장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기를 당해서 내가 의사표시를 한 것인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거짓말, 허위 사실로 인해서 내가 완전히 속은 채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분명히 계약 체결 당시부터 어떠한 문제가 있는 것이죠. 이러한 경우에는 민법 제109조에 따라서 계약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9조 취소를 논할 때는 형사고소도 함께 진행하는 경우가 꽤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사기를 당했다는 것 자체가 형사범죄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형사고소와 병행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허위 사실을 얘기한 것 외에도 당연히 나한테 알렸어야 할 내용을 일부러 고지하지 않았어도 부작위에 의한 기망행위라고 해서 이 또한 사기를 당한 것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거짓말로 내가 속아야만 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이러한 내용은 나한테 알려줬어야 되는데 그것을 일부러 알려주지 않았다면, 그리고 그것을 내가 몰라서 계약을 체결한 경우에는 속은 것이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취소 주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강박 상태에서 의사표시를 한 것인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의 협박이나 어떠한 압박을 통해서 내가 겁이 난 상태에서 계약을 체결했다면 계약 체결 당시부터 어떠한 문제가 분명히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내가 일종의 공포를 느낀 채 의사표시를 했는데 이것이 전혀 취소될 수 없다면 누가 봐도 부당한 것이죠. 그래서 이런 경우는 당연히 법률 규정에서 취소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고, 그것이 바로 민법 제109조입니다. 그래서 내가 누군가로부터 협박을 받았거나 압박을 받아서 공포를 느낀 채 계약을 체결하셨다면 민법 제109조에 따라서 취소 주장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계약이 취소되면 처음부터 없었던 것으로 평가하기 때문에 계약금이나 내가 주었던 것이 있거나 내가 받은 것이 있다면 서로 돌려주어야 됩니다. 왜냐? 처음부터 계약이 없었던 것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 계약에 근거해서 받았던 계약금이나 어떠한 물건 뭐 이런 것들은 당연히 돌려줘야 하는 것입니다. 이를 이제 원상회복 의무라고 하는데, 이런 식으로 계약이 취소된다면 전부 없었던 것으로 보기 때문에 서로 돌려줄 것을 돌려주고 마무리 짓는 그런 단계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계약 취소와 관련돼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렇듯 법률이 취소 사유를 규정하고는 있지만 실제 법원으로부터 취소를 받아내는 것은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취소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히 없었던 것으로 볼 만큼 강력한 효과를 가져다 주기 때문에 법원도 당사자 사이에 체결된 계약을 쉽게 취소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취소 사유에 해당한다는 점을 정교하게 주장하는 것이 핵심이고 이 과정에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